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우리 최대 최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선생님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실수 엑스와이가 실수 엑스와이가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십삼 이퀄 제로, 이것의 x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이렇게 물었어요, 여러분. 자, 방정식이란 말이야. 선생님이 방정식은 뭐라고 그랬죠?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유형은 판별식 실근 조건을 이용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요 판별식이라는 자식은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예요. 그럼 여기서 x의 최대 최소라는 말은 x의 범위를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범위. 어? 최대 최소, 아래, 위, 범위. 그러면 x라는 자식이 바로 B, A, C 요 안에 들어가 있어야지 요 부등식에서 x가 나올 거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냐? x가 A, B, C가 되려면 x가 바로 계수 취급이 돼야 된다 이거야. 계수. 알아듣겠어? 그럼 이 식을 뭐에 대해서 정리해야 돼? y에 대해서 정리해야 돼요. 그거 여러분 생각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럼 플러스 이와이 그리고 플러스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십삼, 이렇게 y에 대해서 정리해서 y가 무슨 수예요? y가 실수예요. y에 대해서 정리했으니까 y가 근이거든? 그러면 이게 실근이 돼서 판별식을 쓸 수 있어요. 사분의 일이 쓸 수 있겠네요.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쓰는 겁니다. 반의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십삼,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일이니까 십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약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다 해서 일에서부터 x는 삼까지 이런 범위가 나와서 바로 최대 최소값을 우리가 결정할 수 있겠어요. 아이고, 최대문 대문자로 써야지 이놈아. 오케이. 자, 다시 한번 방정식에서 이 차 방정식에서 최대 최소는 판별식을 이용하는 거야. 근데 그 판별식은 바로 계수야. 그럼 물어보는 문자가 바로 계수가 된다는 사실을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요, 엑스와이가 실수예요. 이게 실수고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일이래요, 여러분. 응? 그랬을 때 이엑스 플러스 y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이랬어요. 자, 이거 보세요, 선생님이. 요거 조건이죠? 이 조건을 일로 대입해야 되는데 일로 대입이 안 돼요. 그럴 땐 선생님이 거꾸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대입하라고 그랬어요. 자, 시작합니다. 대입하려면 이엑스 플러스 y를 이렇게 k라고 놓습니다. 그러면 요것의 최대 최소라는 건 요것의 최대 최소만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y는 equal k 마이너스 이엑스를 요식에다 대입하면 k 마이너스 이엑스 이것의 제곱 equal 일 되겠죠. 전개합니다. 사엑스 제곱이니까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케이엑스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겠죠. 됐어요. 오케이. 여기서 이제 x가 무슨 수예요? x가 실수죠, 여러분? 판별식 쓰면 되는 거야. 실근이니까. 그러면 사분의 d 쓰자. 반의 제곱, 반의 제곱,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오 케이 제곱 플러스 오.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마이너스 k제곱이죠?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에 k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오 넘기면 k제곱은 오니까 k는 플러스 루트 오. 그럼 마이너스 루트 오에서부터 k는 루트 오까지 이런 범위가 나오는 거야. 최대 최소가. 이게 최소, 이게 최대. 됐냐? 다시 한번 대입하는 모양을 잘 보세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대입 못하니까 거꾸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대입합니다. 모양 잘 봐두시고요. 자, 요번에는요. 또 이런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세 번째. y는 equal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육 엑스. 이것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랬어요. 아유, 최대값만. 자, 최대값을 구하랬는데, 자, 봐. 이 차분의 일 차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랬지? 이쪽으로 곱해주랬어요. 그럼 곱해주면은 yx제곱 플러스 y equal 육 엑스예요. 그럼 넘어가면 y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y는 equal 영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맞냐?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잘 봐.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이야? 몰라요. y가 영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두 가지예요. y가 영일 때, y가 영이면 여러분 요것도 영이고 요것도 영이면 x equal 영, x equal 영 가질 수 있죠, 여러분? 그럼 y 값은 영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y가 영이 아니면 이 차 방정식이에요. 그쵸? 근데 y가 무슨 수겠어요? 실수죠? 여기다 y는 실수란 말 하나 써놓을까요?
x, y는 실수. 이런 식으로 하나 써놓읍시다. 자, 여기다가 요걸 써놓으면 되겠네요. y는 실수보다 x는 실수. 이렇게 놓으면 y도 실수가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y가 영이 아닐 때 요 y 값에서 y가 실수가 되니까 무슨 근? 실근을 가져야 돼요. 그럼 판별식 씁니다. 반의 제곱 사분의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쓸 거야. 반의 제곱 구 마이너스 에이씨 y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럼 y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보다 작거나 같겠지. y 플러스 삼, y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y는 삼까지 범위죠. 그럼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니까 합집합이죠. Y는 영이 여기 있네요. 그렇죠? 그럼 요게 무슨 값이에요? 최소값. 요게 무슨 값? 최대값. 이렇게 해서 y의 최대 최소. 다시 한번 이 차분의 일 차, 이 차분의 일 차 또는 일, 이 차분의 이 차 이런 거는 이 분모를 y쪽으로 다 곱해주세요. 그리고 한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그럼 이 차 방정식이 될 거예요. 그럼 거기서 실근 조건만 구하시면 돼요. 알았죠? 오케이. 자, 지금 오늘 선생님이 푸는 문제들은요. 뭘 이용한 거야? 판별식을 이용한 최대 최소예요. 판별식을 이용한 최대 최소. 자, 이번엔 네 번째 예입니다. 자, 네 번째는요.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퀄 제로. 이것이 실근 알파 베타를 갖고 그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최대 최소값은 이렇게 썼어요. 자, 여러분 봐요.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갖는데요? 실근을 갖는데요. 그럼 우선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자, 그러면 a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이너스 사를 곱해주니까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죠. 전개하면 플러스 이 에이죠. 플러스 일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오겠죠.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인수분해 삼, 일, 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찍찍. 삼 에이 마이너스 오, a 플러스 일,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a는 일 범위를 이렇게 가져요. 자, 근데 물어보는 게 뭘 물어봤어요? 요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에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란 자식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몇 알파, 이 알파 베타를 빼야 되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근의 합이죠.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죠. 이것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 요거 전개하면 그냥 a 플러스 일의 제곱하고 똑같죠? 마이너스는 없어지니까 이에 a제곱 마이너스 일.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죠? 아니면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몇 차 함수예요? 방정식이 아니야 이건, 그지? 방정식이 아니니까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요것은 그림 그려요. 위로 볼록이 이런 거는 표 똥 꽂아라. 마이너스 이분의 b 얼마예요? 이분의 이, 여기가 일 되겠죠. 자, 그럼 그림이 어디서부터 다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 요 그래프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에서 사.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에서 영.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자, 이 문제는 판별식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뭘 이용했어요, 여러분? 요거 이차함수 똥꼬 찾아서 이렇게 두 가지가 융합된 문제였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오늘은 판별식을 주로 이용해서 우리 최대 최소 구하는 걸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